케냐의 한 계곡에 서 있던 미국의 다큐멘터리 감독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십 년간 세계 곳곳의 원조 현장을 촬영하며 한국의 도움도 결국 다른 나라들과 다르지 않을 거라 믿었죠. 하지만 가뭄과 절망 속에서 펼쳐진 광경은 그녀의 모든 확신을 무너뜨렸습니다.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농부들과 똑같이 땀 흘리는 한국인들, 그들이 심은 작은 감자 씨앗이 어떻게 한 마을을 살리고 수많은 이웃 마을로 희망을 퍼뜨렸을까요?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한국의 진짜 힘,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클레어 해링턴이에요. 저는 실제 사람들의 현실과 문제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어요. 지난 십오 년 동안 저는 사람들이 뉴스로만 접하는 곳들을 직접 다녔어요. 건물이 폐허로 변한 전쟁터, 몇 달째 비가 오지 않은 마을, 모든 걸 두고 떠나야 했던 가족들이 모여 사는 난민 캠프 같은 곳들이었어요. 저는 부유한 나라들이 가난한 나라를 돕는다는 수많은 프로젝트를 봤어요. 시작은 늘 똑같았어요. 비싼 양복을 입은 중요한 사람들이 전용기를 타고 날아와요. 그들은 현지 지도자들과 악수를 나누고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죠. 테이프를 자르고 영원히 삶을 바꿀 겁니다. 라는 연설을 해요. 그리고 다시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요. 하지만 현실은 하나도 바뀌지 않아요. 도움을 받기로 한 사람들은 여전히 굶주리고 여전히 고생하며 여전히 잊혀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 편집장이 케냐에서의 취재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저는 거의 거절할 뻔했어요. 편집장님이 저한테 카타라는 걸 알려줬어요. 한국이 운영하는 프로젝트인데 농부들이 더 좋은 작물을 재배할 수 있게 돕는 거래요. 결과가 정말 놀랍다면서 가족들이 이전보다 훨씬 많은 음식을 먹게 되었고 아이들이 밭에서 일하는 대신 학교에 가고 일부 농부들은 오토바이까지 살 수 있을 만큼 돈을 벌게 됐다고 했어요. 저는 속으로 눈을 굴렸어요. 미국, 영국, 프랑스 프로젝트에서도 똑같은 말을 들어봤거든요. 다들 기적을 약속했지만 결과는 항상 실망뿐이었어요. 그런데 마음 한구석이 이상하게 궁금했어요. 한국은 제가 취재해온 다른 나라들과는 달랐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도에서 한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를 거예요. 엄청난 돈을 가진 초강대국도 아니고 세계에 잘난 척을 하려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왜 한국은 실패한 거인들 대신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케냐의 수도 나이로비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어요. 비행기가 로스앤젤레스를 떠나 하늘로 올라갈 때 창밖으로 작아지는 도시를 바라봤어요. 저는 또 하나의 가짜 성공담을 파헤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마침내 나이로비에 도착했을 때 아프리카의 햇볕이 벽처럼 제게 들이닥쳤어요.
공항 한가운데 서서 땀으로 셔츠가 젖어가는 걸 느끼며 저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 이 한국 프로젝트의 진실을 반드시 찾아내겠다고요. 나이로비에서 카타 프로젝트 현장까지 가는 데는 네 시간이 걸렸어요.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고 케냐의 풍경을 바라봤어요. 제가 예상했던 모습 그대로였어요. 메마른 갈색 들판이 먼 언덕까지 이어졌고 듬성듬성 서 있는 아카시아 나무는 염소와 소에게 겨우 그림자 한 조각을 내주고 있었어요. 작고 비슷비슷한 마을들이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어요. 진흙벽돌로 지은 집들 위에 울퉁불퉁한 양철 지붕이 얹혀 있었고 아이들은 막대기와 병뚜껑을 가지고 흙먼지 속에서 놀고 있었어요. 여자들은 머리에 커다란 물통을 이고 수 킬로미터를 걸어가 깨끗한 물을 길어오고 있었어요. 저는 이런 장면을 이미 수십 개 나라에서 수백 번 카메라에 담았었어요. 바뀌는 건 언어와 풍경뿐이었고 고통의 모습은 늘 똑같았어요. 길은 점점 언덕 위로 이어졌고 공기는 조금 서늘해졌으며 먼지도 서서히 가라앉았어요. 그런데 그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초록색이 보였어요. 그냥 여기저기 조금 있는 풀이 아니라 진짜 건강하고 싱싱한 초록색이었어요. 키가 크고 튼튼하게 자란 작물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요. 마치 가뭄에 시달리는 케냐 한가운데가 아니라 원예 잡지 속에나 나올 법한 장면 같았어요. 계곡이 있었고 그 안엔 제가 본 감자밭 중 가장 아름다운 감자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싱싱한 작물이 줄지어 계곡 한쪽 끝에서 다른 끝까지 이어져 있었고 농부들이 그 사이를 오가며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들 중 몇 명은 케냐 사람이 아닌 게 확실했어요. 멀리서도 아시아인이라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현지 농부들과 똑같이 단순한 작업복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흙이 묻어 있었으며 오직 일에 집중한 얼굴이었어요. 이건 실패한 프로젝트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흙 묻은 손에서 느껴지는 솔직하고 꾸밈없는 성공이었어요. 그 한국인 전문가들은 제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원조 활동가들과는 전혀 달랐어요. 작물 과학자인 정하늘 씨는 손톱 밑에 흙이 끼어 있었고 부츠에는 진흙이 묻어 있었어요. 그녀의 동료인 박서준 씨는 땀 자국이 선명한 바렌 작업 셔츠를 입고 있었어요. 그들이 제 손을 잡아줄 때 손바닥이 마치 사포처럼 거칠었어요. 사무실에서 농사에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로 흙 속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다음 주 동안 저는 카메라를 들고 그들을 매일 따라다녔어요. 매일 아침 해가 뜨면 그들은 현지 농부들과 함께 밭으로 걸어 나갔어요. 클립보드를 들고 지시하거나 메모만 하는 모습은 전혀 없었어요. 대신 땅 위에 무릎을 꿇고 손으로 직접 흙을 만졌어요. 식물 잎사귀 하나하나를 살피고 흙을 파서 수분 상태를 확인했어요. 옷이 땀으로 흠뻑 젖고 얼굴에 먼지가 줄무늬처럼 번질 때까지 일을 했어요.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건 농부들이 그들을 얼마나 신뢰하는지였어요. 제가 다른 프로젝트를 촬영했을 때는 현지 사람들이 외국 전문가를 보면 늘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예의 바르게 고개를 끄덕이지만 거리를 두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는 완전히 달랐어요. 케냐 농부들은 정하늘 씨의 팔을 잡아끌며 병든 식물을 보여주고 박서준 씨와는 관개 파이프를 어떻게 배치하는 게 더 좋은지 두고 열띤 토론을 했어요. 그들은 한국인들을 귀한 손님이 아니라 가족처럼 대했어요. 감자밭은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삼 년 전만 해도 이 계곡은 거의 비어 있었어요. 농부들은 겨우 옥수수를 조금 재배해 가족이 먹고 살기에도 빠듯했어요. 몇 년 동안 이어진 가뭄에 토양은 지치고 힘을 잃었어요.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농사를 포기하고 일자리도 없는 도시로 떠났어요. 그때 카타가 뜻밖의 것을 가지고 왔어요. 돈도 아니었고 비싼 장비도 아니었고 무료 식량도 아니었어요. 그들이 가져온 건 씨앗이었어요. 그런데 이건 평범한 감자 씨앗이 아니었어요. 한국 과학자들은 몇 달 동안 케냐 기후에서 다양한 품종을 시험했어요. 그 결과 물이 적어도 잘 자라는 감자, 다른 작물을 죽이는 병에도 버틸 수 있는 감자, 이전에 농부들이 본 적 없는 크고 빠르게 자라는 감자를 찾아냈어요. 하지만 씨앗은 시작일 뿐이었어요. 한국인들은 농부들에게 마치 마법 같은 비법을 가르쳐줬어요. 빗물을 가두는 특별한 이랑에 감자를 심는 방법, 소똥과 부엌에서 나오는 음식물 찌꺼기로 천연 비료를 만드는 방법, 병이 번지기 전에 식물병을 알아채는 방법, 그리고 더운 날씨에도 감자가 썩지 않도록 수개월 동안 저장하는 방법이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이 농부들이 함께 일하도록 가르쳤다는 거예요. 각 가족이 따로 고생하는 대신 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도구와 지식을 나누고 수확물을 합쳐서 함께 팔았어요. 덕분에 도시의 상인들에게 더 좋은 값을 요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사무엘이라는 농부가 보여준 저장고를 촬영했어요.
안에는 바닥에서 천장까지 가지런히 쌓인 감자 자루가 가득했어요. 그는 작년만 해도 가족이 겨우 살아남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아이들이 일 년 내내 먹고도 남을 감자를 수확했고 여분을 팔아서 번 돈으로 딸을 처음으로 중등학교에 보낼 수 있었어요. 사무엘 씨의 자랑스러운 얼굴을 카메라에 담으면서 저는 마음속 깊이 불편한 깨달음을 했어요. 제가 국제 원조에 대해 알고 있다고 믿었던 모든 것이 틀렸다는 거였어요. 이건 자선이 아니었어요. 부유한 나라가 잘난 척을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전혀 다른 무언가였어요. 서로를 동등하게 대하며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끼리 지식을 나누는 일이었어요. 제 경력에서 처음으로 저는 진짜로 효과가 있는 성공 이야기를 촬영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가뭄은 마치 한밤중에 몰래 들어온 도둑처럼 찾아왔어요. 하루 전만 해도 하늘 가득 비를 예고하는 회색 구름이 있었는데 다음 날 아침에는 그 구름이 자취도 없이 사라지고 끝없이 이어진 파란 하늘만 남았어요. 태양은 무자비하게 내리쬐었고 뜨거운 열기 때문에 공기가 물결치듯 아른거렸어요. 처음에는 아무도 걱정하지 않았어요. 케냐 사람들에게 건기는 익숙한 일이었거든요. 농부들은 여전히 밭에서 일하며 가까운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 양동이로 감자밭에 물을 주었어요. 한국인 전문가들도 평소처럼 식물을 살피고 기록을 남겼어요. 다들 곧 비가 다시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칠이 몇 주로 바뀌어도 하늘은 여전히 비어 있었어요. 계곡을 가로지르던 작은 개울은 점점 줄어들었어요. 한때는 흐르던 물줄기가 가느다란 실처럼 변하더니 이내 진흙 웅덩이 몇 개만 남았고 결국엔 갈라진 흙바닥과 죽어가는 풀만 보이게 됐어요. 마을에 물을 공급하던 우물도 점점 바닥이 드러났어요. 여자들은 마실 물과 요리할 물을 찾으러 점점 더 먼 거리를 걸어야 했어요. 저는 감자밭의 변화도 지켜봤어요. 밝고 건강하던 잎들이 가장자리부터 오그라들기 시작했어요. 키 높이 자라있던 줄기들이 마치 지친 무용수처럼 고개를 숙였어요. 좋은 관개시설이 없는 작은 밭들은 노랗게 변하더니 곧 갈색으로 바뀌었고 결국에는 먼지색으로 변해버렸어요. 위기가 닥치면 가짜 원조 프로젝트는 무너졌어요. 외국 전문가들은 가방을 싸서 떠났고 상황이 나아지면 돌아오겠다는 말만 남겼죠. 하지만 그들은 절대 돌아오지 않았어요. 남겨진 건 재난을 홀로 감당해야 하는 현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완전히 예상 밖의 일이 벌어졌어요. 정하늘 씨가 나무로 된 마을회관에서 긴급 회의를 소집했어요. 계곡 곳곳에서 온 농부들이 걱정이 가득한 얼굴로 모였어요. 그들의 머릿속에는 과거의 가뭄이 작물을 모두 죽이고 가 족들을 굶주리게 했던 기억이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정하늘 씨는 떠날 이야기나 먼 곳에서 올 지원을 약속하지 않았어요. 대신 커다란 종이 지도를 테이블 위에 펼쳤어요. 지도에는 계곡의 모든 밭, 집, 그리고 수원지가 표시돼 있었어요. 붉은 표시로는 지하수를 찾을 수 있는 위치, 파란 선으로는 파이프를 깔 수 있는 경로, 노란 동그라미로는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기 좋은 지점이 표시돼 있었어요. 박서준 씨도 그 옆에 서서 두꺼운 노트를 꺼냈어요. 거기에는 측정값과 계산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어요. 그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이 순간을 대비해 계곡의 지형과 기후 패턴을 연구해 왔다고 했어요. 어디에 우물을 파야 하는지, 그리고 케냐에서 가장 풍부한 자원인 햇빛을 이용해 어떻게 펌프를 가동시킬 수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은 제가 십오 년간 촬영한 것 중 가장 놀라운 장면이었어요. 한국인들은 단순히 계획만 세우지 않았어요. 필요한 장비의 모든 부품이 케냐의 도시에서 살 수 있다는 걸 농부들에게 보여줬어요. 파이프는 나이로비의 한 공장에서, 태양광 패널은 몸바사에서, 작은 전기 펌프는 주요 도시 어디에서나 구입할 수 있었어요. 이건 부유한 나라에서 기부금을 받아야 하는 자선이 아니었어요. 현지 자원을 활용한 똑똑한 기술이었어요. 농부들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오는 도움을 기다릴 필요가 없었어요. 스스로 찾고 사고 고칠 수 있는 재료로 자기만의 해결책을 만들 수 있었어요. 회의 장면을 촬영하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지금 보고 있는 건 단순한 가뭄 대응이 아니었어요. 스스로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한 공동체의 모습이었어요. 파이프를 타고 흐르는 물소리가 제 귀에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음악처럼 들렸어요. 타는 듯한 햇볕 아래에서 두 주 동안 쉼없이 이어진 작업 끝에 드디어 관개 시스템이 완성된 거예요. 나무틀 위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들이 계곡 곳곳에서 거울처럼 반짝였고 감자밭 사이로는 가느다란 검은색 파이프가 혈관처럼 뻗어 생명을 나르고 있었어요. 깊은 지하 우물에서 귀중한 물을 끌어올리는 전기 펌프는 부드럽게 윙 소리를 내며 돌아가고 있었어요. 농부들은 마치 목숨이 달린 것처럼 일했어요. 남자들은 삽으로 내리칠 때 쇳소리가 날 정도로 단단한 땅을 파서 도랑을 만들었어요. 여자들은 머리에 무거운 파이프를 이고 수 킬로미터를 걸어가 지정된 장소에 옮겼어요. 십 대 청소년들은 박서준 씨의 차분한 지도로 전선을 연결하고 스위치를 설치하는 법을 배웠어요. 저는 모든 과정을 카메라에 담으면서 놀랐어요. 전선을 한 번도 만져본 적 없던 농부들이 전문가처럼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고 글자를 읽을 줄 모르는 할머니들이 펌프 정비 일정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직접 해보며 완벽히 기억해냈어요. 첫 물방울이 관개 노즐에서 뿜어져 나왔을 때 계곡 전체가 환희로 들끓었어요. 아이들은 인공 비속에서 춤을 추었고 어른들은 웃으며 서로를 껴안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안도의 눈물을 흘렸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수년 동안 촬영을 해왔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기적은 그 후에 찾아왔어요. 가뭄이 계속되는 동안에도 감자들은 살아남았을 뿐 아니라 더 잘 자랐어요. 물을 효율적으로 관리한 덕분에 오히려 우기 때보다 작물이 더 튼튼해졌어요. 농부들은 이전보다 훨씬 크고 많은 감자를 수확했어요. 이 계곡의 성공 소문은 주변 언덕을 넘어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이웃 마을의 농부들이 걸어서 자전거를 타고 혹은 사람들로 꽉 찬 버스를 타고 몰려왔어요. 모두가 소문으로만 듣던 푸른 밭을 직접 보기 위해서였어요. 비 없이도 작물을 키우는 비결을 배우고 싶어서였어요. 카타의 첫 번째 제자 중 한 명인 마이클 바라카시는 뜻밖의 선생님이 되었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그는 오토바이에 감자 샘플, 관개 부품, 손으로 쓴 노트를 싣고 먼 마을로 향했어요. 주말마다 다른 농부들에게 자신이 배운 것을 가르쳤어요. 저는 그를 따라가 촬영했어요. 우리가 간 마을은 꼭 삼 년 전 카타 계곡의 모습과 똑같았어요. 타는 햇볕 아래 갈색 벌판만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여인소들은 가시덤불 사이에서 풀을 찾느라 애를 쓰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그늘에 모여 힘없이 앉아 있었고 배고픔에 지쳐 놀 힘조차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마이클 씨가 도착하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그는 마을 사람들을 커다란 바오밥 나무 아래로 모이게 한 뒤 자신이 배운 지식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직접 수확한 감자 사진을 보여주고 플라스틱 병과 고무 튜브를 이용해 간단한 점적 관개 시스템을 만드는 법을 시연했어요. 그리고 작은 농부들이 대형 상업 농가와 경쟁할 수 있도록 협동조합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는 그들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예요. 저는 마이클 씨 주변에 모인 사람들을 촬영하며 놀라운 장면을 봤어요. 가능성이라는 불씨가 사람에서 사람으로 번져가는 모습이었어요. 마치 마른 풀밭에 불이 옮겨 붙듯이요. 전해지는 건 단순한 농사 기술이 아니라 변화가 가능하다는 믿음이었어요. 계곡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이클 씨가 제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줬어요. 한국인 전문가들은 처음부터 단 한 마을만 돕는 게 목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애초에 공식 프로젝트의 경계를 넘어 지식을 전파할 선생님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대요. 그들은 단순히 감자를 키운 게 아니었어요. 한 명의 농부씩 희망을 키워내고 있었어요. 여섯 개월 후 저는 처음 여정을 시작했던 바로 그 계곡에 다시 서 있었어요. 하지만 모든 게 달라져 있었어요. 입구의 나무 간판에는 더 이상 카타 프로젝트라고 쓰여 있지 않았어요. 대신 메루농업혁신 허브지역 사회가 소유하고 운영이라는 문구가 자랑스럽게 걸려 있었어요. 한국인 전문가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들은 조용히 가방을 싸서 고향으로 돌아갔고 그들의 일은 완전히 마무리되었어요. 작별 행사는 제가 지금까지 촬영한 그 어떤 장면과도 달랐어요. 정치인들의 연설도 카메라를 향한 리본 커팅식도 없었어요. 대신 해질녘 마을 사람 전부가 감자밭에 모였어요. 농부들은 정하늘 씨와 박서준 씨에게 이번 시즌 가장 좋은 수확물로 채운 손수잔 바구니를 선물했어요. 아이들은 전통 노래를 불렀고 부모들은 눈물을 훔쳤어요. 저를 가장 울컥하게 만든 건 한국인들이 작별 인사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마치 졸업식을 지켜보는 선생님들 같았어요. 스스로를 필요 없게 만드는 가장 어려운 일을 해낸 거였어요. 결과는 그 어떤 연설보다 강하게 말하고 있었어요. 마이클 바라카 씨의 협동조합은 열두 명의 농부에서 이백 명이 넘는 규모로 성장했어요. 그들이 재배한 유기농 감자는 이제 나이로비의 고급 식당뿐 아니라 유럽 시장에도 수출되고 있었어요. 판매 수익으로 새 학교 보건소 그리고 젊은이들이 관개 장비를 수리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작은 태양광 작업장까지 생겼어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아이들에게서 나타났어요. 저는 첫 방문 때 열 살이었던 리아모요라는 소녀를 기억했어요. 그땐 마르고 조용했으며 어머니를 따라 먼 우물에서 물을 길어 나르는 일을 도왔죠. 그런데 지금 리아는 햇살처럼 튀어오르는 에너지를 안고 제게 달려왔어요. 키도 크고 건강해졌을 뿐 아니라 무엇보다 자신감이 넘쳤어요. 리아는 제 손을 잡고 매일 오후마다 자신이 일하는 학교 텃밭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토마토, 양파, 당근, 그리고 물론 감자까지 줄맞춰 자라고 있었어요. 그녀는 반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재배 방법을 실험하고 과학자들처럼 세세한 기록을 남기며 비교하는 중이라고 설명했어요. 이 텃밭은 단순히 음식을 재배하는 공간이 아니었어요. 꿈을 재배하는 곳이었어요. 리아는 언젠가 대학에서 농업을 공부하고 싶다고 했어요. 다른 나라로 가서 새로운 농사법을 배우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한국인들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싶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미래를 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때 배고픔 속에서 희망 없이 살던 이 아이가 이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직접 본 것들을 떠올리며 저 역시 리아가 정말로 그럴 수 있다고 믿게 되었어요. 케냐를 떠나기 전 저는 협동조합이 농산물을 파는 작은 시장을 찾았어요. 대가뭄을 견뎌낸 유명한 감자를 사기 위해 줄 선 손님들이 있었고 상인들은 여러 언어로 가격을 외쳤어요. 아이들은 가판대 사이를 뛰어다니며 웃음소리를 흘렸고 흥정과 대화 소리가 그 웃음과 섞여 흘렀어요. 마지막 밤 호텔방에서 저는 카메라 장비와 노트북을 가방에 넣었어요. 그리고 기내용 가방에 조심스럽게 챙겨 넣은 작은 천주머니 하나가 있었어요. 그 안에는 리아가 직접 수확한 감자 씨앗이 들어 있었어요. 로스앤젤레스로 돌아온 뒤 제가 그 케냐 감자 씨앗을 작은 마당에 심겠다고 하자 친구들과 이웃들은 고개를 갸웃했어요. 외국 작물이 캘리포니아의 변덕스러운 날씨에서 버티기 힘들 거라 했죠. 시간 낭비라며 웃는 사람도 있었어요. 하지만 천천히 그리고 끈질기게 초록싹이 어두운 흙을 뚫고 올라왔어요. 잎사귀가 펼쳐지고 햇빛을 향해 뻗었어요. 꽃이 피고 지더니 땅속에는 새로운 감자들이 약속처럼 자라고 있었어요. 수확의 날 저는 아프리카 붉은 흙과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의지가 담긴 작지만 완벽한 감자들을 하나하나 캐냈어요. 이제 누군가 저에게 한국에 대해 묻는다면 저는 기술 기업이나 대중음악을 먼저 떠올리지 않아요. 저는 끝없이 펼쳐진 하늘 아래에서 함께 일하는 농부들을 떠올려요. 햇빛을 받아 희망으로 바꾸는 태양광 패널을 떠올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감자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처럼 안고 있는 한 어린 소녀를 떠올려요. 왜냐하면 그녀에게 그건 정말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었으니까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